며느리의 눈치. 정씨는 칠순을 갓 넘기고 갑자기 아내가 사고로 죽은 후 혼자 계시니 같이 살자는 큰아들의 성화에 큰아들과 같이 산지 육 개월이 지나고 있었다. 며느리가 어느 날 말했다. 아버님, 아파트 경로당에 가보세요. 밥도 챙겨주고 친구들도 많다는데 집에만 계시면 저도 걱정돼요. 그 말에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속엔 묘한 서운함이 스쳤다. 집에만 있지 말라는 게 눈치 주는 거 아닌가? 며느리의 말이 마음에 걸려 결국 다음날 정씨는 경로당으로 향했다. 이막. 막내는 힘들어. 문을 열자 팔십 대 어르신들이 벌써 자리를 잡고 있었다. 젊은 분이 왔네. 환영합니다. 그 말에 순간 기분이 좋았다. 하지만 곧이어 쏟아지는 말들. 막내 왔으니 커피 좀 타와. 밥솥에 밥 다 됐는지 좀 봐주고 쓰레기 좀 버려주면 좋겠네. 정씨는 얼떨결에 일어나 부지런히 움직였다. 커피를 타고 밥을 나르고 식기 정리까지. 하루가 다 지나자 집에 돌아와 한숨을 내쉬었다. 내가 칠순인데도 여기선 막내구나. 내가 뭘 하러 간 건지 모르겠다. 삼막. 다른 모습들. 며칠 뒤 다시 들른 경로당. 이번엔 분위기가 달랐다. 할머니들이 반찬을 나누며 웃고 있었고 바둑판 앞에선 진지한 승부가 벌어지고 있었다. 한쪽에선 노래소리가 흘러나왔다. 그리고 어제는 잡일만 시키던 어르신들이 말했다. 정선생, 발이 빠르니 같이 장도 좀 봅시다. 이 반찬 맛 좀 봐줘요. 괜찮은지. 잡일이라 생각했던 일들이 같이 사는 법을 배우는 과정처럼 다가왔다. 누군가는 커피를 내리고 누군가는 반찬을 나르고 또 다른 누군가는 이야기를 풀어놓는다. 그 속에서 정씨는 조금씩 경로당에 적응해갔다. 정씨는 여전히 경로당에 가면 막내다. 커피도 타고 청소도 하고 밥도 퍼야 한다. 하지만 이젠 마음이 달라졌다. 내가 막내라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게 생각해보면 나쁘지 않네. 언젠가 나도 저 자리에 앉을 테니까. 경로당은 낡고 프로그램도 부족하다. 젊은 육십, 칠십 대가 즐길 만한 문화와 체육활동은 아직도 적다. 그러나 정씨는 깨달았다. 경로당은 밥 주는 곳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또 다른 집이구나. 며느리의 권유로 마지못해 찾았던 경로당. 이젠 정씨가 먼저 발걸음을 옮긴다. 오늘도 내가 막내지 뭐. 그래도 덕분에 난 혼자가 아니야.